KPYOURS 박몽 대표입니다. 예, 오늘은 캡처원의 이 툴탭 메뉴, 칼라 툴탭에 있는 맨 밑에 보시면은 이 정규화라는, 맥용에선 정규화고 특정 버전이나 윈도우에서는 요거를 표준화라고, 여러분의 이제 캡처원 버전에 따라 조금씩 이 번역이 다를 거예요. 이게 이제 영문 버전에서는 normalize라고 되어 있는데, 요거 이제 뭐 매끈하게 이제 번역이 어려운 것 같은데, 또는 정규화 또는 표준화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 정규화라는 도구가 어떤 기능을 하는 건지 오늘 알아볼 텐데요. 자, 여러분 이제 우리가 캡처원에서 이제 촬영을 하면은 RAW로 찍었을 때 캡처원에서 요 보시면은 볼까요? 화이트 밸런스를 제일 먼저 컬러를 잡지 않습니까? 말 그대로 백색의 중성 회색 또는 백색의 균형을 잡아주는 건데, 여기 있는 요 스포이드라든지 같은 겁니다. 중앙에 툴바에 있는 요 스포이드 누르면은 똑같이 주황색 불이 들어오죠. 요걸로 말 그대로 화이트 밸런스니까 화이트를 찍는다든지 중성 회색을, 그러니까 캡처원에서는 이제 중성 회색을 권장하고 있는데, 그래서 보통 이제 우리가 그레이 밸런스라 그러죠. 그래서 그레이 밸런스를 찍어주면은 전체적인 밸런스가 맞게 됩니다. 만약에 이제 엉뚱한 컬러를 찍으면은 이런 식으로 색이 이렇게 틀어지게 되는 거죠. 정확하지 않은 색으로. 그래서 우리가 이제 중성 회색 부분을 찍어주고, 여기서 이제 색온도가 너무 따뜻하거나 차가웠을 때 여기서 미묘하게 내가 색을 올려주거나 내려줄 수 있게 되어 있는 거죠. 그리고 또 색조를 영문에서 틴트를 이렇게 조절해서 정확하게 이제 균형을 잡아주게 됩니다. 자, 여기까지가 우리가 알고 있는 화이트 밸런스의 기초적인 상식입니다. 그럼 정규화라는 건 무엇이냐? 정규화는 오히려 화이트 밸런스의 규칙을 깰 수가 있는 건데, 자, 잘 헷갈리니까 잘 들으셔야 됩니다. 요거는 이제 절대값을, 색과 노출에 대한 절대값을 내가 지정을 해가지고 다른 사진에다 그 절대값을 먹이는 거야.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다시 한번 설명드리자면, 이 화이트 밸런스를 내가 지금 잡았을 때 보세요. 4817에 마이너스 1.9로 잡았지 않습니까? 그러면 다른 사진은 색온도가 막 다 다르죠. 그런 경우에 자, 이 화이트 밸런스에 대해서 요 조그만 아이콘, 자, 다른 사진들을 이렇게 선택을 한 상태에서 Shift를 누르고 요 일괄 적용 미니 도구 안에 있는 요 일괄 적용을 눌러주면요, 다른 사진에 대한 색온도가 동일한 값으로 적용이 됩니다. 지금 전혀 다른 색온도 환경이니까, 조명 환경이니까 색이 완전히 밸런스가 틀어지죠. 그래서 색온도가 이렇게 다릅니다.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자, 여기가 우리가 여기까지 아는 그 화이트 밸런스였어요. 그러면 이제 정규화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정규화는 무엇이냐? 지금 여기서 내가 지금 정규화에 보면은 스포이드가 왼쪽이 있고 오른쪽이 있어요. 왼쪽이 타겟입니다. 그래서 이 노란색을 찍으면은 이 노란색에 대한 절대값이 나옵니다. 218, 211, 67. 요거를 좀 더 여러분께서 인쇄라든지 어떤 더 정밀한 값을 원할 때 이 땡땡땡을 눌러보세요. 땡땡땡 아이콘을 누르면 컬러 선택기라고 해서 지금 이 사진에 대한 ICC profile을 지정을 해주고 여기서 RGB와 HSB 값을 정확하게 이렇게 지정을 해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정확한 값을 내가 이렇게 클릭을 해서 218, 212, 67이 됐지 않습니까? 자, 이 상태에서 다른 사진에, 자, 만약에 이제 오른쪽은 아까 지정한 값을 적용해주는 아이콘이에요. 그래서 오른쪽 아이콘은 비슷하지만 잘 보시면 달라요. 화살표가 올라가는 스포이드고 내려오는 스포이드입니다. 잘 보세요. 여기도 복사 적용 보면 올라가고 내려오고, 그러니까 왼쪽은 복사고 오른쪽은 적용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아까 복사한 노란색을 당연히 누르면 크게 변화되진 않을 거예요. 그런데 다른 사진에다가 한번 적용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화이트 밸런스와 노출을 체크되면은 이거는 이제 컬러와 농도가 함께 복사가 돼서 적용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노란색이 이미 복사가 됐으니까, 자, 어디 하얀색에다 찍어 볼게요. 이런 식으로 노란색이 돼버리죠. 방금 전에 이 절대값이 여기에 먹히는 거예요. 그러면 자, 여기서 연두빛이 나는 여기다 지정을 해볼게요. 이런 식으로 노란빛이 도는 거죠. 자, 다시 한번 리셋을 하고, 자, 여기서 다시 이번에는 요 연한 파란빛이라 그럴까요? 요 연한, 자, 79, 161, 199로 찍혔어요. 이제 어디를 찍느냐에 따라 농도가 다르겠죠. 조금씩은 미묘하게. 자, 찍고 다시 적용을 이번에는, 자, 요 사진에서 아까 요 색깔인데, 자, 어디다 찍어 볼까요? 요 하얀색에다 찍어 볼게요. 다시 이 색깔로 농도가 찍혀버리는 거예요. 거의 흡사하게. 그래서 전체적인 화이트 밸런스나 농도를 무시하는 겁니다. 패턴이. 자, 이거는 제가 극단적인 예를 보여드린 건데, 자, 이거는 어떤 식의 이제 응용을 할 수 있겠냐면은, 우리가 이제 절대, 그러니까 우리가 만약에 제품 촬영을 한다 그러면은 이 제품의 로고의 절대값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만약에 뭐 펩시콜라의 캔 표면이 이런 절대값을 빨간색이 가지고 있다면 조명이나 색온도에 따라서 이런 값들이 달라질 텐데, 이 차트에서 캔이 밝아졌다 하면 이 절대값을 찍어주면은 이런 식으로 농도가 진해지죠. 그래서 달라지죠, 사진이. 사진이 달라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 사진 또한 절대값을 찍어줬을 때 이런 식으로 여기에 있는 이 빨간색의 농도값이 적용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아까 제품에도 적용할 수 있겠고, 뭐 옷의 특정 색깔, 의류를 찍는데 같은 옷인데 조명이나 어떤 주변의 색온도라든지에 따라서 옷의 특정 브랜드 로고라든지 단추의 색깔이라든지 섬유의 색깔이 달라질 수 있지 않습니까? 그걸 절대값으로 똑같이 통일을 시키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이번에는 밝은 하늘색에 가까운 거를 찍었을 때 cyan색이죠. 자, 이랬을 때 여기서 cyan색을 또 찍어볼게요. cyan색이 진해지죠. 여기도 밝은 cyan에다가 진한 cyan으로 찍어주면 진해지죠. 이런 식으로 값이 이거에 맞춰서 농도가 비슷하게 거의 육안으로 봐도 비슷해지죠. 이거면 이제 패션 사진에서도 뭐 인물의 스킨 톤을 동일하게 지정하고 싶다든지, 뭐 입술의 색깔이라든지 색조라든지 화장품의 뭐 케이스 색이라든지 제품의 색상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정규화를 통해서 통일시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얼마 전에도 저희 고객께서 이 주얼리 사진을 찍었는데 이 주얼리의 색상이 배경에 그 컬러가 들어간 배경지에 따라서 채도나 색상이 달라져 보인다는 거야. 똑같은 주얼리, 제품이 동일한 제품인데 주변의 배경지에 따라서 이 금속의 재질의 색깔이 달라져 가지고 당황해 하셔서 저한테 SOS를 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이 정규화를 통해서 그 반지의 특정 주얼리의 색상을 이렇게 클릭을 했을 때 다른 제품으로 가서 이 상태에서 정규화로 스포이드를 찍었을 때 어느 정도 비슷한 톤을 통일시킬 수 있다는, 그러니까 제품의 표면의 색깔을 절대값으로 지정해 준다는 것을 제가 알려드렸습니다. 자, 오늘은 캡처원의 정규화에 대해서 기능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여러분들께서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KPYOURS 박무웅 대표였습니다.